경단 한 번도 안 먹어본 것 같은데. 경단이라는 이름을 처음 들어봐.
너
뭔 드립 칠라 했냐?
<laughs> 쳐도 돼?
쳐봐.
지금 이렇게 강단 있는 내 옆에서 경단 안 먹어봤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드립이 아니잖아.
그치, 팩트지.
그러니까 방금은 약간 갑분싸를 일부러 만들고 싶어서 한 말이잖아.
아니지, 이제 팩트를 그냥 말한 거지. 사실 갑분싸가 될 수도 있지.
되게 재미없었어.
그치. 팩트는 사실 <laughs> 아니, 그냥 사실 그냥 어? 기돌이다. 이게 약간 재밌진 않잖아.
<laughs> 왜 저래? 아 진짜 왜 저래?
제가 해보겠습니다.
김백승 하남자? 저 하남자가 그랬습니까? 나 같은 상남자가 또 어디 있다고.
산남자. 아, 미안, 이거 진짜 미안.
인정하지? 방금 거 아니었지?
이번 한 주간 또 수고 많으셨고 금요일까지 파이팅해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밤도 이제 군밤 보내시길 바랍니다.
군밤? 떡밥 먹고 싶으세요?
좋은 밤 보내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만두를 만들어 봐야 되는데.
만두를 만들어보자.
야, 근데 제일 이쁘게 해주면 세뱃돈을 주신대.
민우 이제 고4잖아. <laughs> 그죠, 고100까지 해야죠. 고4하고 이제 고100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고백해서 고백하는 거죠. 고100까지 저 컴백하겠습니다. 컴백. 지금 여러분들은 더 이펙스 시즌 1 이펙스의 세포들을 보고 계십니다 이러잖아요. 여러분들은 지금 더 이펙스 시즌 1 이펙스의 세포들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더 이펙스 시즌 1이었던 것이죠. 이펙스의 세포들이. 이펙스의 세포들 시즌 1이 아니라. 그래서 이제 이 다음은 뭐가 될지도 모르는 거예요. 이펙스의 세포들일 수도 있고 이펙스의 근육들일 수도 있는 거예요. 신기하죠. 이제 세포 했으니까 뭐 근육으로 가나? 조직으로 가나? 피부? 이펙스의 장기들 막 그런 느낌. 농담 농담.
자, 스페셜한 선물이 있습니다.
와, 와, 와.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대나무. 대나무?
에?
이게 뭐야? 아니, 대나무니?
죽순 아니야 이거?
열어봐.
공사진 싸운 적 있어? 저희 <laughs> 싸운 적 우리 싸운 적 있냐?
근데 좀 이게 싸워보고 싶어요.
<laughs>
그러니까 약간 좀 싸워야지 더 친해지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어?
뭔지 알죠?
아, 뭐 그렇긴 한데 그건 뭔가 과정이 있고 결과가 초래하니까.
근데 꼭 안 싸워도 친해지긴 한데 그런 느낌이 한데 저희가
저희는 뭔가 티격태격? 뭔가 서로 예민해져서 티격태격은 있었더라도 싸워.
티격태격. 크러쉬 선배님의 티격태격 노래 좋습니다.
이럴 때 싸워요. 네.
아유, 좋습니다.
제가 곧 있으면 근데 서면이 맞아?
네, 서면 인터뷰를 하는데요, 저희가.
서면 인터뷰는 아까 그 민호 형, 아민이 형이 서서 하나 했는데 그러면 제가 말했죠. 서면 인터뷰는 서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제 앉아있다가 서면 인터뷰 하는 거예요.
아니. 서면 인터뷰는 서면 안 돼요.
앉아있다가 뭐 인터뷰할 내용이 있으면 쓰는 거예요. 그럼 서면 인터뷰. 이번 최애곡이 뭐예요?
최애곡이요? 저는
아니, 최애곡이요.
네?
최애곡이 뭐냐고요?
최애곡이요?
네.
저는 소고기.
오!
<laughs>
잘 이해했네요.
네, 최애고기.
예. 아, 그러면은 이게 그것이네요.
비닐 다 떼자.
아, 비닐이 있구나.
깔끔해 보이게. 파란색이 비닐이요. 깔끔해 보여야 돼.
파란색이 비닐이요?
파란색.
파란색이 비닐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우린 뭐 들어있죠?
네, 설탕.
빠질 수 없는 백설 탕.
백설탕.
백설 탕.
백설?
탕.
공주.
선 넘네요.
오케이.
<laughs>
넘어가세요.
불멍, 불멍.
따뜻해. 지금 섞자. 불 안에서.
지금 불안해서.
잠시만, 저는 사랑의 서기 때문에.
너도 해.
같이, 뭐.
뭐 녹는 느낌 나지?
녹는다. 지금 녹는 게 보이시나?
그치. 녹네, 녹네.
구름 보이시나요?
텐션이 나는.
너무 너무 예쁘네요.
네, 진짜 재밌는
너무 예쁘네요. 농협은행. 농협네요.
아, 잠깐만. 다시 뽑기 전에 하트 100만이 넘었다고 합니다.
맞아요.
오!
박수.
오! 우와!
하트 100만이 넘은 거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거 위험한데?
헐, 위험하지 않아요?
때로는 직감이 더 맞을 때도 있다. 이거는 맞는 말이에요. 아, 저는 이런 거 사실 안 믿어가지고.
이펙스가 직감이다.
네. 예?
아니, 직감 아니구나.
예. 자, 빨리 제 사연에 대해서 빨리 해주세요. 어떻게 보면 저희가 정말 지금 벌써 이렇게 신인상을 받는 날이 오다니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
형 머리 잘렸어.
어?
믿기지가 않아요.
Unbelievable이죠.
네, 그래서 이 상을 양분 삼아서 더 성장하는 이펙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거품이네요.
나 첫 공개야 우리.
어, 그러네.
오,
금발.
너 안 싫어.
백발.
말해도 돼?
몰라.
어.
너 말했다 수.
<laughs> 이거 너가 보고 너가 안고 <laughs> 색깔 중에 하나.
그러니까 이제 100가지의 내가 탈색을 했으니까 100가지 색깔을 할 수 있잖아.
그치.
뭐 보라색도 할 수 있고 빨간색도 할 수 있고.
그치.
제가 제목이 왜 D9인지 설명해 주시죠.
눈치채셨나요? 눈치채셨다면은 아시겠지만 저희 컴백이 진짜?
9일 남았죠? 응. 그래서 내가 하자는 거야.
와, 진짜?
어.
와, 컴백 9일 남았어?
그럼 뭔 줄 알았어?
나 C9에서 그냥 D9으로 바꾼 줄 알았어.
D9. 아니야. 그러니까 그것도 맞아.
어.
9일 남아서 근데 내가 또
와, 9일 남았네? 와, 잠시만, 이거 어떡해. 큰일 났다. 9일 남았어!
그래서 D9, C9, C 다음 D잖아.
와, 9일 남았어. 아, 어, 뭐야, 뭐야. 9일 남았네.
아주 재치 있는 제목이었죠.
야기자를 거꾸로 말하다. 야기자? 말해봐. 말해봐.
야기자를 거꾸로 말하다.
말해봐, 빨리. 말해줘.
다하말로 국어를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좋네.
그래서 일본 제니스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에 계신 제니스 그리고 여러 해외에 계신 제니스들도 보러 꼭 갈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저희가 갑니다. 이펙스 let's go!
Let's go!
가자! 다음은 한국이다!
Let's go!
안녕.
이펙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안녕.
진짜 바이.
안녕. 감사합니다.
저기도. 저기 먼저.
저기도.
동해번쩍 서해번쩍.
안녕.
안 끝났어? 안
서해 번쩍 빨리 끝나.
아니 근데 내가 이제 요즘 에이든한테 힙합을 배우는데 영어 지문에서 라임이 보이더라고.
응.
영어 라임이.
얼마나
진짜로. 내 영어 라임 한 예를 좀 들어줘.
뭐가 있을까?
지문에서 약간 라임이 이렇게 보이더라고.
제가 진짜 내가 야무진 지문 하나 찾았거든?
어. 어.
보여줘?
어. 와 진짜 어떻게? 야, 이 형 내보내.
와, 레전드다 진짜.
야무진 지문을 찾았다는데 지문 보여주고 있어. 아 잠깐만, 형 이거 아니야.
진짜 어디까지?
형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니 감을 잃어도 적당히 잃어야 되는데.
아니 형 이거 아닌 것 같아. 어떻게?
야, 너 전화 왔어.
어?
어떻게?
대표님한테 전화 왔어.
재밌잖아.
나오래.
이런 거 좋아하신다고 제니스가.
어떻게? 진짜 이런 거 좋아하신다고?
야, 널 좋아하니까 좋아해 주시는 거야.
아니야.
너 모르는 사람이잖아?
얘 이렇게
넌 그냥 던졌다고.
보이잖아. 지금 크크크 보이잖아.
어디가?
어디, 어디, 그게 어디?
민우 학생 얼른 나가.
점점점밖에 안 보여.
보이지? 이게 <laughs> 봐봐.
싫어하냐? 싫어하냐라고 하시네. 아이고 점점 재밌어요.
아,
아이 좋아.
진짜 어떡하냐.
와, 거의 사랑 가을. <laughs> 사랑 가을. 내 취향 개그다.
와, 진짜 착하시다, 제니스가. 제니스가 착해서 그래요.
웃지 마요. 아, 근데 우리 제니스 너무 착하시고.
저걸? 이게 사랑의 힘이야.
나 근데 저런 아이디어가 안 떠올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프리스타일 해야 돼. <laughs> 너 해야지.
솔직히, 응, 그치.
아, 내가 좀 생각을 해볼게.
그래.
Yo, 니베아 let's go, 니베아 let's go.
어?
내 거야 임마.
Yo, 니베아 발라 이베다.
에이.
브랜드명을 그렇게.
브랜드명 어쩌라고 가지베나.
<laughs> 에이, 잠시만.
잠깐. 너무 힙합이야, 너무 힙합이야.
너무 힙합이야 지금.
너무 힙합이야.
한번 열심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바로 고베로 갑니다.
맞아요.
자,
저희 또 고베 공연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공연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제니스.
자, 고베로 가봅시다. Let's go!
고베로. 고베.
여기가 인천 어디죠? 인천 앞바다요. 인천 앞바다래. 되게 이뻐요. 인천 엄마다. 인천 할머니다. 인천 할아버지. 짜스입니다. 와, 몇 키가 더 크잖아요.
키 많이 컸다 너. 한 90 되냐? 90 되나?
우유 좀 많이 먹고.
알겠어. 열심히 할게.